안녕하세요, 도로시농원입니다. 꽃피는 염자 정리가 돼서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염자 종류들이 이제 금전수로 통하는 식물 중에 하나인 다육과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. 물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종이컵 한 컵 분량만 겉흙에다가 주시면서 키워도 충분히 잘 자라는 그런 식물입니다. 샤워기로 주시거나 물을 흠뻑 주시면 선인장과 식물인 다육식물은 과습에 취약해서 목대랑 줄기들이 쉽게 무르거나 잎이 우수수수 떨어져 버리는 현상이 보일 수가 있으니까 최대한 건조하게, 습도는 낮게, 햇볕을 좀 잘 보여주시는 자리에 놓고 키우시면은 꽃 예쁘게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현재는 지금 꽃대 있는 식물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고요. 음, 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포트 지름이 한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포트 지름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한 십일월 달까지는 택배가 가능한데 그 십이월 이후에는 날씨 상황에 따라서 택배가 불가능할 수 있으니까 주문 주실 분들 미리 문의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꽃피는 염자 확인 부탁드리고요. 어, 물 많이 주지 않고 건조하게 키우기 너무 좋은 꽃염자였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